오늘은 그 이제 그 요한복음 그 십칠 장은 그 예수님께서 어, 중보 기도하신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첫째는 예, 중보 기도를 하셨는데 자신에 대해서 기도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저번 주일날, 저번 주일날은 바로 이제 제자들에게 대한 그러한 기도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제자들에게 에, 기도했는데, 제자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여러분들 주일, 전 주일날 생각이 나십니까? 첫째는 뭐라 그랬죠? 하나님께 보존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보호해달라는 거고. 또 제자들에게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도 여러분들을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 그리고 기쁨으로 살기를 위해서, 기쁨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느냐? 기쁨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자녀들을 키워서 이 자녀들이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항상 이 자녀들이 기쁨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아멘.
부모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기쁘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아멘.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움직여야 된다. 그런데 오늘 그 본문의 말씀은 한번 이십 절을 한번 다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에게들도 위함이니. 이거 무슨 얘기냐고 하면은 그 제자들만이 아니라 이제 예수를 믿을 사람들에게 벌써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 그리고 바로 우리들을 위해서 벌써 이천 년 전에 하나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 기도하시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벌써 이천 년 전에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셨다.
네.
그러면은 예수님은 무슨 기도를 하셨는가? 첫째는 보니까 하나 될라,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 아버지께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하나님과 함께 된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함께 하기를, 함께 하기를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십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신 영광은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 내게 주신 영광. 여러분, 예수님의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요? 그 예수님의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다라고 하면은 예수님은 영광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무슨 말씀하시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하나가 된 우리들이 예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누구냐? 이분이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순복음교회가 여러분 부흥되는 것을 보면은 그들이 하나가 돼서 그렇거든요. 그 제 친구 목사님이 어, 미국에서 부흥회를 하고 이제 왔더니 무슨 이렇게 신문지가 있더라는 거예요. 보니까 전체가 다 그 조용기 목사님 뭐 비행에 대한 무슨 바람을 폈느니 뭐 어디에 가서 뭘 했느니 그래가지고 어 뭐 장로교 목사니까 뭐 조용기 목사 그렇게 좋아하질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신문을 이제 가지고 와가지고 자기 교회에 이렇게 기도하러 오는 순복음 집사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조용기 목사님이 어, 바람도 피고 조용기 목사님이 이렇게 뭐 하고 했더니 보자마자 보지도 않고 다 발기발기 찢어버리더라고요. 우리 목사님은 그러한 목사님이 아닙니다. 이게 다 사탄의 역사지. 그러면서 보지도 않고 다 찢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은 절대 그런 목사님이 아니시고 이렇게 큰 목회를 하는 때 이렇게 사단이 역사하는 거라고. 그래서 그 이종환 목사님 그걸 보면서 조용기 목사님 또 여의도 순복교회가 부흥될 수가 있었던 것은 저렇게 하나가 되니까, 교회가 하나가 되니까 부흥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자기가 체험했다고 이렇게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나 가정이나 하나님은 어떻게 되기를 원하시느냐고 하면은 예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될 때에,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가 되는 것을 원하시고 나도 하나님과 하나 된 것처럼 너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게 되고, 또 교회에서도 예수님이 머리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머리에 된 그 지체된 우리 성도들도 뭐 해야 되느냐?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체가 아프다 그래가지고 뭐 칼로 막 짓이겨 버립니까? 더 싸매주고 더 치료해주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아멘.
모든 성도 하나하나가 나의 지체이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들을 갖다가 비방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지체인 것을 믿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싸매해주고 가려주고 칭찬해줘서 이 하나가 되는 것이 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축복하는 거예요.
아멘.
제가 가끔 얘기하잖아요. 저번에 기도원에 옛날에 갔다가 한 사람은 크게 불평을 많이 해요. 우리 교회는 목사님이 어때서 불평. 그렇게 불평하는 그분 보니까 또 자기 집에는 자기 집대로 너무 불평이 많아. 우리 자녀들이 이래 너무 힘들어가지고 올라왔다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어느 권사님 말했더니 우리 교회는 너무나 너무나 좋은 교회라. 목사님이 운동도 잘하시고요. 뭐 키는 작지만 얼마나 건강하시는지 그러면서 전부 다 칭찬을 해요. 그러면서 또 자녀들 얘기하니까 자녀들이 보니까요 다 잘 돼가지고 자기는 그래가지고 통장이 있는데 통장에 자녀들이 용돈을 주면 자기는 그거 가지고 뭐 여전도에 식사도 해주고 많이 이렇게 자기 손자애들은 못해줘도 그렇게 그 여전도에 무슨 뭐 식사 대접을 자기는 많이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들어보고 느낀 게 뭐냐. 그래서 물어보면 교회가 똑같은 교회야. 한 교회인데 한 분은 그렇게 막 원망을 하고 목사를 원망하고 그래가지고 전부 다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데 같은 교회인데 한 분은 우리 목사님 최고고 우리 교회 성가대가 최고 모든 걸 다 칭찬하는데 또 그 자녀들이 다 잘 돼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되기를 원하시느냐고 하면은요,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 되게 되면은요, 지금은 어렵지만은 힘들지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게 되면 가정이 축복을 받게 되고 자녀들이 축복을 받게 되고 교회가 축복을 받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나라가 좋아하는 게 뭐예요? 우리나라가 고구려가 통일만 했으면 우리나라가 저 중국까지도 저 만주까지도 다 우리 거 됐을 거다. 그럼 왜 그렇게 강성한 고구려가 멸망을 당했느냐? 별안간에 멸망을 당했느냐? 그 왕이 죽게 되는데 아들이 세 명이 있어요. 그런데 아들 세가 셋이 서로 분열을 하는 거예요. 중국 편에 갔다가 또 신라 쪽인가 이쪽으로 편, 아, 아들이 다 뿔뿔이 그냥 그러다 보니까 그 강성한 고구려가 금방 무너져 버리거든요. 만약에 그 아들들이 하나가 됐다라고 하면은 아마 고구려가 이 통일을 했다고 하면은 우리나라가 아마 강성한 국가, 중국과도 겨눌 수 있는 큰 땅을 차지하고 강성한 국가가 될 수가 있었는데 이게 분열을 하게 되니까 망을 멸, 급박하게 멸망당한 것이 바로 분열 때문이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내가 예수 안에서 지체로서 하나가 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어떠한 기도를 하셨느냐? 두 번째로는 보니까 사랑을 받고 사랑을 누리게 해달라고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그들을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셔서 그들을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여러분, 예수 안에 하나가 되게 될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성령이 충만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들에게 별명을 주었거든요. 그 별명이 뭐냐? 저 예수 믿는 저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이 하나가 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고 느끼게 되니까, 그 사랑이 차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그 사랑이 전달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셔가지고 무엇을 주셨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도 그 바리새인 저희가 물어보잖아요. 제일 큰 계명이 뭐냐? 계명 중에 계명이 뭐냐? 그랬을 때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내 마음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 계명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둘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둘째 계명인데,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큰 계명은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이 비춰졌을 때에 그 사랑을 뭐 해야 되느냐? 이웃에게 그 사랑을 갖다가 나눠주는 것, 전하는 것, 이것이 뭡니까?
아멘.
이것이 바로 가장 큰 계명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요한, 예, 요한 그 일, 이, 삼 서를 통해서도 그 계명이 뭐냐 그랬더니 계명이 예수 믿는 거, 하나님 믿는 거하고 그 다음에 사랑하는 게 계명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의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게 천국이잖아요. 우리 안에 사랑이 있으면 천국이잖아요. 여러분, 왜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게 되니까요? 그 마음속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이와 마찬가지, 부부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랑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게 천국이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게 지옥이거든요. 이게 사랑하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게 우리가 주님의 그 아박, 아박, 아, 아가페적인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그 사랑이 우리 마음에, 우리의 몸에서 나타나게 될 때에 이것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 믿는 우리들에게 뭐냐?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서 너희들이 누리고 그 사랑을 갖다가 너희들이 전해줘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주님의 그 사랑이 체험되게 되면은 우리는 그 사랑을 우리가 누려야 되고 또 사랑을 체험해야 되고 또 그 사랑을 갖다가 나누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뭐냐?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 어느 목사님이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참 예수를 쉽게 믿잖아요, 지금. 근데 놀라운 사실은 지금도 예수 믿어가지고요, 한 일 년에 십만 명 정도가 순교를 당한다고 해요. 십만 명이 넘대요. 아프리카나 중동이나 여러 데서 예수 믿는다고 뭐 불을 싸질러가지고 죽이고 때려 죽이고 칼로 찔러 죽이고, 그게 지금도 한 십만 명 정도가 지금 어, 수, 수, 뭐 십몇만 명이 지금 일 년에 순교를 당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들은 주님의 사랑을 가지시고, 그리고 우리가 용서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주의 사랑을 여러분들 나눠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의 기도는 뭐냐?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기도하시고 우리가 그 확신을 가지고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사 절 한 번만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게 뭐냐고 하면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도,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얘기합니다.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천국에 나와 함께 있기를 예수님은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갖다가 떠난다 할지라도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분명히 간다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누구냐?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는 여러분 이 세상이라고 하는 건 짧아요. 진짜 제가 봐도 너무 짧은 것 같아요. 너무 생각해봐도 우리 저 김혜수 권사님 저, 저 평촌에 있을 때 지금도 눈에 막 선. 그분 무슨 딸기나무 치고 이 층 집에 사실 때 제가 심방을 갔는데, 이사 왔다 그래서 심방을 갔는데 그 거기 딸들이 분접하잖아요. 막 제가 예배 드리려고 그랬더니 막 이것저것 막 넘어뜨리고 막 해가지고 <laughs> 지금도 눈에 선해. 은혜 은경이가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막 예배를 드리려고 지금도 그 눈에 선. 근데 지금 몇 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삼십 년이 넘었잖아요. 다 여기 저 김혜수 권사, 박순덕 권사님들은 우리 집사람 모두 다 선배입니다. 우리 집사람 시집도 오기 전에 우리 교회 와가지고 아무튼 지긋지긋하게 따라다녔어요. <laughs> 우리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그래요. 우리 성도들이. 아니 우리 목사님들이 어떻게 그 오목사 같은 사람을 삼십 년을 쫓아다니냐고. 근데 다 여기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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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박현미 집사님 벌써 한 이십여 년 쫓아다니지, 뭐. 아무튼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는 뭐 저 때문에 쫓아다니겠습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천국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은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여러분들 예수님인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자고요. 할렐루야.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사랑하셔서 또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중보 기도를 하셨는데 하나 되기를 원하시고 사랑을 받고 사랑을 누리며 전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영생이라고 하는 천국의 확신을 가지고 살라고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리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 이 시간 정성을 다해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넘치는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일어서셔서 파송의 노래 부르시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너의
너가는 길에 주의 평강이 있으니 평강과 함께 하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말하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 충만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 참여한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